예, 두산베어스 김태룡 단장입니다. 우리 스카우트 여러분들 땡볕에서 올해도 고생 많았습니다. 두산베어스 지명하겠습니다. 인천고 김택연 선수입니다.
네. 김택연 선수가 됐습니다. 이제 김택연 선수와 김태룡 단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두산 베어스는 지금 유니폼에 이름을 새겨 오셨네요. 김택연 선수.
저희들은 여러 선수들을 이래 봄부터 추적을 많이 해왔지만은 우리 김택연 선수는 봄부터 이번에 대만 청소년 대회까지 꾸준함을 보여줬습니다. 꾸준하게 부상도 없이 컨트롤 좋고 스피드 유지하고 두산에 앞으로 빠르면 2, 3년 안에 스토퍼로 성장할 것으로 믿고 지명했습니다.
아, 네.
네.
대단한 기대를 갖고 살짝 뒤로 돌아봐 주실까요?
네.
예, 아.
아.
너무 좀 영광스럽고 이렇게 좀 챙겨주시니까 더 이제 기대에 부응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성장해서 잠실 마운드 위에서 공 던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선수까지 예, 이번 드래프트의 왼손 오른손 원투펀치들이 역시 예상대로 1, 2순위 지명을 받게 됐습니다.
네.
다음 3순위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성민규.
네, NC자이언츠 바로 지명하겠습니다. 휘문고 투수 김휘건.
네, 축하합니다. 휘문고등학교의
조대현 선수입니다.
네, 1라운드 6순위 기아타이거즈의 지명을 받은 선수는 강릉고등학교 투수 조대현 선수입니다.
두산베어스 지명하겠습니다. 서울고 내야수 여동건.
네, 두 번째로 두산베어스 선택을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두산베어스의
두산베어스 지명하겠습니다. 경북고 내야수 임종성.
네, 임종성 선수 축하합니다.
네, 경북고 내야수 임종.
임종성 선수. 때문에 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쪽 의자에 1라운드 지명 선수들이 앉아주시면 되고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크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두산베어스 1라운드 지명받게 된 투수 김택연입니다. 두산베어스라는 좋은 구단에 입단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빠른 순번에 이렇게 지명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유니폼에 이름하고 그런 것도 마킹해 주셨는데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해주셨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거기에서도 트레이너 코치님들이나 그래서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거의 회복이 거의 끝난 상태여서 멀쩡하고 이렇게 지명 전부터 막 걱정해주시고 너무 감사했고 이렇게 응원 받아가지고 더 힘이 나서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년 내내 좀 잘 던질 수 있었던 게 꾸준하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도 이렇게 좋은 결과 있이 끝낼 수 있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두산베어스 투수 선배님들이 엄청난데 일단 지금은 곽빈 선배님을 좀 가장 닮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던지는 모습을 많이 뵀는데 빠른 공을 던지면서도 변화구 구사 능력이 좋으시고 선발로서의 그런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나서 이제 그런 점을 닮고 싶고 또 두산 선배님들 잘 던지시기 때문에 또 많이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침에 두 선배님한테 걸었는데 곽빈 선배님은 오늘 해주셔서 알았는데 정찬 선배님은 몰랐는데 지명 전부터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이번에 두산베어스 뽑히게 되었는데 아직 부족한 점도 많고 배워야 할 점도 많지만 내년부터 두산 마운드에서 공을 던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고등학교 내야수 여동건입니다. 두산베어스라는 명문 팀에 뽑혀서 정말 영광이고요. 정말 감사하다는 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뭐 하나 빠지지 않는 5tool player라는 게 장점이고요. 뛰어난 학습 능력과 그런 야구에 대한 열정, 그런 사랑이 큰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냥 말할 거 없이 그냥 최강팀 김재호 선배님 닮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유격수시기도 하고 KBO 레전드 유격수시니까 어떻게든 하나라도 배워서 제2의 김재호 선배님이 될 수 있게 좋은 내야수가 돼보겠습니다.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연습할 때 본보기도 돼주셨습니다. 제 3학년 시즌 막 프로라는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마음껏 플레이하라고 그런 자신 있는 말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은 아기곰이지만 다른 팀들 다 이길 수 있는 북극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북고 내야수 임종성입니다. 두산 베어스라는 명문구단에 뽑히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 뽑아주시고 또 계속 봐주신 스카우터 분들 감사하고 구단 관계자분들 모두 감사하고 부모님한테 제일 감사합니다. 제 장점은 일단 타격에서 가장 큰 장점이 있고 잠실구장이라는 넓은 야구장을 쓰는데 또 제가 또 장타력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좋게 봐주셔서 한 것 같고 뭐 기본적인 기본기나 또 송구의 어깨가 자신 있어가지고 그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할 것도 없이 당연히 그 두산 베어스 최고의 삼루수 허경민 선배님 같은 포지션이고 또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뽑게 됐어요. 저 그 김재환 선배님 방망이를 너무 잘 치시고 또 굉장한 홈런 타자라 가지고 배우고 싶습니다. 중학교 때 그때 한창 두산 베어스가 막 한국 시리즈 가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진짜 두산 엄청 그때 막 응원했었거든요. 그때부터 두산이라는 구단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고 뽑혀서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한국 시리즈 보면서 네, 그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은 잠실 야구장에 아주 시원한 장타를 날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